안녕하세요. 정쌤입니다. 저는 풍수원 성당에 왔습니다. 풍수원성당은 강원도 횡성에 위치하며 강원도에서 처음 지어진 성당이며 한국인 신부가 지은 최초의 성당입니다. 1801년 신유박해 때 경기도 용인에 살던 40여 명의 신자들이 피할 곳을 찾다 정착한 곳이 풍수원으로, 그때부터 박해를 피해 이곳에 더욱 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1896년 김대건, 최양업 신부에 이어 세 번째로 한국인 신부로 서품받은 정규하 신부가 이곳으로 부임하면서 성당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신자들이 직접 나무를 베고 벽돌을 만들어 지었다고 합니다. 빨간 벽돌로 쌓은 벽과 뾰족한 4층 종탑의 모습이 그림과도 같아 영화나 드라마의 촬영지로 자주 이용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하늘도 구름도 그림처럼 너무 예쁘네요. 쪽에 보이는 빨간 건물은 정규하 신부님이 사시던 사제관입니다. 수순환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십자가의 길로 올라가겠습니다. 이곳에 있는 14점의 작품은 판화가 이철수님의 작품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한참 걷다 보니 묘지가 보이네요. 이 묘지는 정규하 신부님과 본당 신부님들의 묘지라 합니다. 이 근처에는 소나무가 많이 있는데요. 아주 오래된 듯한 특이한 소나무가 있네요. 이곳은 묵주 기도회 하는 곳이라 합니다. 이곳은 성체 광장이라 합니다. 성체 대회 등 행사가 있을 때 사용한답니다.
이곳은 마방입니다. 가객이 지나다가 말과 함께 쉬어갔던 곳이라 합니다. 예전에는 원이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풍수원성당의 이름에 유래가 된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유물 전시관입니다. 원주시에 거주하시는 최수범님이 기증한 근대 유물들이 1100점 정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30년 정도 수집하셨던 것을 이곳에 기증하셨답니다. 최수범님은 봉사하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이 많은 보물들을 대가 없이 기증했답니다. 귀한 유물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유물은 고려시대 등잔이라고 합니다. 아래는 호랑이고 위에는 용인데요. 너무너무 특이하고 진귀한 물건 같습니다. 이것은 도로의 이정표입니다. 왼쪽에 보면 화살표가 보이네요. 김대건 신부님이십니다. 정규하 신부님이세요.